태평 염전에 왔어요. 이쪽으로는 소금 박물관도 보이고 유명한 소금 아이스크림 가게, 카페도 있어요. 카페도 꽤 유명한 편이니까 꼭 가보세요. 그럼 염전으로 가볼까요? 염전 100배 즐기기 10가지 볼거리들이 있네요. 땡볕입니다. 소금 박물관 옆쪽으로 안내소가 있는데 전에는 팜플렛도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없군요. 작은 휴식처도 있어요. 바람 소리가 좋군요. 뭐 하는 곳인가 했더니 캠핑장이 있네요. 카라반 고객. 오, 카라반. 오, 카트도 있어요. 카라반 캠핑장 쪽에 화장실이랑 샤워장이랑 개수대도 있고 앞쪽으로 캠핑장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. 신안에서 연꽃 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. 연꽃이 피는 장소가 있긴 있네요. 카라반 맞은편에서 건너가는데 어이구, 다리가 약간 흔들거리는 타입이에요. 그래도 재밌고 아이들이 흥미를 가질 법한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. 카라반 내부는 알 수가 없지만 캠핑장이 하나씩 있네요. 식물원에 가보겠습니다. 생태 천국길? 저건 뭐지? 식물원은 역시 칠면초군요. 바람이 시원하게 불고 시도 중간중간 감상할 수 있으며 여러 가지 정보도 함께 찾아볼 수 있어요. 날이 무덥다고 생각해서 그런지 다들 카페와 박물관에만 사람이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히려 한적하게 즐길 수 있는 부분이 좋습니다. 진짜? 천사의 바람 쉼터라고 하는데 진짜 바람이 너무 좋다. 바람도 불고 풍경도 한적하니 너무 힐링돼요. 정말 좋은데 이 좋은 기분을 표현할 수가 없네. 갯벌이 정말 신기하다. 소금밭 체험장이라고 합니다. 염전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보여서 와봤더니 체험장이 함께 있네요. 날씨 딱 좋다. 소금 거울 포토존이 있다고 해요. 이게 포토존은 아니겠죠? <laughs> 염전 풍경입니다. 태평 염전에서 찾을 수 있는 염전 풍경이고 다른 곳은 좀 다를 수도 있겠죠? 소금 만드시는 분들 진짜 많고요. 짱뚱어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.
염전이 굉장히 넓어요.